오늘 나스닥이 조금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여러분들 요 조금 반등 나온다고 해서 바닥이라고 생각하고 무작정 나스닥 더 갈 거다, 기회다 생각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겠죠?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됩니다. 올해 2025년 분명히 여러분들 미증시 약세장 나올 거라고 했어요. 자, 올해 약세장은 이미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고점을 넘을 가능성은 매우 매우 현저히 낮은 상황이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고 미증시를 바라보셔야 되고, 자, 제가 뭐 오늘 뉴스 몇 가지 보고, 그 다음에 금선물 차트 오랜만에 보고, 나스닥 선물 차트 이렇게 볼 텐데, 어떤 투자를 하던 지금은 무리하시면 안 된다. 물론 우리나라 한국 경제에 큰 문제가 생길 수 있고 뭐 패닉이 올 수도 있겠지만, 그런 것들을 인생 역전을 해보겠다고 여러분들이 뭔가를 하셨다가는 큰일 날 수가 있어요. 왜? 불확실성이 너무 크니까. 그 불확실성은 제가 항상 말씀드렸지만 오늘 또 강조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자, 코리안 버핏이 이야기한 대로 시장이 흘러가고 있는데, 새로 오신 분들은 모르시죠? 저에 대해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무조건 하십시오. 여러분들 후회 안 합니다. 자, 관세 인플레이션 일시적일 수도 연준이 기준금리 동결한다. 자, 일시적이라고 이제 되게 긍정적으로 이야기하죠. 파월 연준 의장이. 그리고 경기 침체 우려할 정도 아니다. 올해 두 차례 인하를 전망하고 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말씀드리는 게 파월을 믿어라. 그동안 그래왔어요. 아, 파월 믿어야 돼. 어? 다른 거 생각하지 마라고 얘기했지만 지금은 그럴 때가 아니다. 미증시가 여러분들 너무 조금 가파르게 좀 떨어진 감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파월 연준 의장 입장에서는 여기서 무조건 긍정적으로 얘기할 수가, 아니, 그러니까 부정적으로 얘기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는 거죠. 그래서 파월 연준 의장도 사실 어떻게 될지 잘 모를 겁니다. 이 관세라는 게 부과하는 게 결국에는 지금 좋게 끝나면, 응? 인플레이션으로 끝날 거고, 나쁘게 끝날 거면 경기 침체가 올 수도 있겠죠. 혹은 최악의 상황은 스태그플레이션. 이거는 여러분 답이 없어. 스태그플레이션 오면 혹시라도. 이건 지금 현재 기준금리 4.5%잖아요. 여기서 연준이 통화정책을 써서 금리 인하를 단행하면 경기 침체는 물론 바로 여러분들 해결되진 않지만 어느 정도는 카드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카드가 없는 거는 이거 스태그플레이션. 이거는 진짜 카드가 없어요.
경기는 위축되는데 물가는 올라. 아, 그러면 여기서 이제 금리 인하를 단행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파월 연준 의장도 머리가 아프고, 그러면 증시가 정말 심하게 폭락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섣불리 판단하시고 뭔가를 방향성을 잡고 하시는 거는 좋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지금은 파월을 너무 믿지 마시고, 지금의 경제 상황이 굉장히 불확실한 상황이라는 거 여러분들 이렇게 이해하시고, 지금 4월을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4월 2일에 시행되는 미국 상호관세 정책이 당초보다 정교한 형태가 될 것이다. 이건 악재죠. 어디에 악재예요? 일단 한국 주식시장에는 엄청난 악재예요. 4월 2일 날 대보면 알겠지만 우리 증시 최근에는 좀 반등 나오고 있잖아요. 그죠? 좀 선방하고 있지만 이거 오래 가지는 못해요. 이 관세 정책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 진짜 우리나라 경제가 여러분들 거의 뭐 0%에 가깝게 뭐 그렇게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이거는 모르는 겁니다, 여러분들. 어? 이거는 신도 몰라요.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들. 오, 집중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파월 연준 의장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laughs> 어? 여러분들 스스로 아, 나는 여기까지 정도 할 수 있는 사람이다. 자기 객관을 하고 내가 어떻게 하는 게 가장 현명할 것인가. 지금은 무리할 때가 아니다 라고 생각하시고 모르는 거에 여러분들 목숨 걸지 마세요. 응? 트럼프가 어떻게 할지 알아요. 다만 우리가 예측할 수 있는 거는 트럼프 그동안 했던 짓을 보면 그냥 닥치고 패잖아요. 그냥 트럼프는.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들. 응? 우리나라에 얼마나 강한 메시지를 던지느냐에 따라 외인들의 이탈이 갑자기 급격하게 나올 수도 있는 겁니다. 여기서 총알받이 되어서는 안 되겠죠. 응? 아유, 저도 제발 좋게 끝났으면 좋겠는데 그럴 리가 없잖아요. 그동안 트럼프가 했던 지금 올해 짓을 보면요. 좋게 끝나겠습니까? 응? 협박하고 그러겠지. 지금 우리나라 되게 안 좋잖아요. 아, 우리나라 얘기하면 오늘 이제 미국 증시 이거 보는 날인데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얘기는 안 하겠지만 지금 탄핵 결과도 어떻게 나올지 몰라요. 예? 물론 인용이 나올 가능성이 높지만 또 이제 안 돼가지고 기각될 수도 있잖아요. 탄핵 안 될 수도 있잖아요. 그랬을 때도 생각을 해야 돼요. 불확실성 너무 많습니다. 여러분들 조심해야 돼요. 미증시든 한국 시장이든 이거 답이 없어요.
엔비디아는 가라, 이제 중국칩이 대세다, 뭐 이런 얘기예요. 이런 이야기 뉴스들 나올 거라고 코리안 버핏은 벌써 이야기했죠. 자, 이런 이야기하면 코웃음을 칩니다. 예, 우리 주린이 분들이 코웃음을 치고, 주린이 분들은 제가 틀리기를 막 기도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아무리 기도해도 제가 맞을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여러분들. 엔비디아 여러분들 AI 버블론 만약에 이게 진짜 나오면서 실적이 과대평가됐다. 왜? 지금 가성비 칩이 대세가 되려는 지금 상황에서 블랙웰이, 응? 얼마나 여러분들 임팩트가 있겠습니까? 그런 걸 꼭 생각하시고 큰 그림 그리셔야 돼요. 엔비디아는 차트 오늘 안 보겠지만 나중에 한번 볼게요. 엔비디아는 여기서 고점 돌파하기 어려운 상황이에요. 할 수도 있는데 그거는 호재가 뭐가 나와야 돼요. 딥시크를 훨씬 뭐 넘어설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이 블랙웰 칩으로 할 수 있는 것 중에 따라올 수 없는 뭐 그런 게 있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이거는 좀 오히려 버블론이 나오면서 조정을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앞으로 AI의 시장의 미래는 결국에 중국의 손에 또 넘어갈 수 있는 이런 패권이 또 바뀔 수도 있는 이런 상황이 또 발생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좀 여러 가지로 생각해야 될 게 많은 그런 2025년이 될 거라고 저는 올해 생각해요. 올해 지금 약세장 시작됐으니까 조심하셔야 되고, 금선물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자, 금선물 차트 보니까 지금 월봉인데 계속해서 오르기만 했죠. 과연 여기서 더 오를 수 있겠느냐? 예, 충분히 더 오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앞서 설명드렸던 것 중에 제가 나중에 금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금이 폭락할 수 있는 시나리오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은 이게 인플레이션이 나타난다. 그냥 단순히. 그러면 금은 오히려 호재가 됩니다. 자, 스테그는 이것도 호재가 될 수 있어요. 미국에 대한 불확실성에 대한 부분 때문에 금에 또 몰릴 수가 있어요. 금이 이제 안전자산까지는 아니지만 사람들이 선호하는 제2의 안전자산 아니겠습니까? 그 각국의 중앙은행들이 금을 매입하고 있고 또 중국이 매입하고 있으니까요. 그렇지만 경기 침체로 만약에 빠진다. 갑자기 소비도 위축되는데 물가도 떨어지네. 어머. 그러면 어떻게 돼요? 금은 빠른 속도로 폭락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비중을 함부로 실지 말아라. 말씀드렸죠?
무조건 확신하지 말고 여기다가 비중 실을 때가 아니다. 불확실성이 너무 크기 때문에 경우의 수가 너무 많아. 그래서 조심해야 돼요. 영원히 오르는 건 없어요, 여러분들. 금도 좀 조심하셔서 투자하시길 바래요. 자, 나스닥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자, 21선이 지금 60선을 데드를 냈어요. 자, 121선까지도 데드가 내는 상황입니다. 중요한 거는 여기에서 지금 61선까지 데드가 나오기 직전의 모습을 보이고 있다. 자, 나스닥이 이렇게 떨어졌어요. 이거는 사실상 3월 내내 폭락을 한 거죠. 너무 안 좋았어. 그죠? 나스닥. 뭐 2만 지금 여기 2000 부근에서 지금 고점을 돌파할 것 같으면서 갑자기 여기서 떨어졌으니까, 지금 19,000 포인트 근처까지 왔으니까 얼마나 많이 떨어졌습니까? 10% 이상 떨어졌어요. 예? 여러분들 여기서 추가적인 하락이 있을 것 같습니까? 없을 것 같습니까? 물론 여기를 지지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지금 이 상태에서 이평선도 이렇게 다 꺾인 상태에서 이렇게 V자로 나올 거라고 생각하지 마시라고요. 확률상 너무 낮은 확률이에요. 이런데 여러분들 목숨 거시면 안 돼요. 오히려 지금의 상황은 잘해봐야 횡보다. 올해 2025년에 여기를 지지를 많이 한다는 가정하에 잘해봤자 횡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시장을 접근하셔야 되고, 오히려 추가적인 폭락이 이렇게 반등하다가 이렇게 언제 폭락이 한번 나올 수 있는 이런 상황이 오히려 더 합리적인 지금 판단입니다. 이미 약세장으로 진입을 했어요, 올해. 이 약세장이 언제 끝날지는 우리가 시간이 흘러봐야 되고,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 미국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전 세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런 것들을 판단하시고 고려하셔야 되고, 이 관세 문제 말고 또 추가적인 악재가 나올 수도 있잖아요. 갑자기 뭐 중국이 대만을 침공한다, 뭐 이런 것들이 또 나올 수도 있는 이런 좀 불확실성이 너무 높아요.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제가 작년에 12월에 다시 돌아와가지고 한국의 대공황을 외치면서 미증시도 올해 되게 재미가 없을 거다 시다 이렇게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 한국 경제가 정말로 이 대공황이라는 수렁에 빠질 수도 있는 이런 상황인데도 현재 정부나 그 다음에 많은 국민들이 좀 이런 심각성을 모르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 저는 안타깝게 생각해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도 경각심을 가지고 지금 앞으로를 준비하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어쨌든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 찍었는데 제가 바빠서 그렇지만 어쨌든 영상은 꾸준히 올리니까요. 기다려주시고 여러분들 성투하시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하셔야겠죠. 코리안버핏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